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며칠 전 시사평론가 싱런타오는 칸중국의 상하이 공안국의 데이터베이스가 중국 전염병의 내막을 유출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기사가 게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칸중국 웹사이트는 유례없는 해킹을 당했습니다. 상하이 공안국 데이터베이스 유출 사건은 2022년 7월 초 해킹돼 해커가 인터넷 범죄 카페에서 중국 주민 정보와 경찰 사건 데이터를 공개 판매한 대규모 개인 자료 유출 사건입니다. 이는 주민 10억 명의 개인 정보로 23테라바이트의 방대한 데이터였습니다. 두 명의 개별 보안 연구원이 이름, 생일, 주소, 신분증 및 신분증 사진이 포함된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에 약 9억 7천만 명의 자료가 포함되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신런타오는 7월에 이 소식을 접했을 때 해커가 모든 데이터를 얻지 못한 걸로 인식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만 해도 중공은 중국의 인구가 14억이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상하이 공안 데이터베이스 유출 원인을 기술적 관점으로 분석해보니 해커들이 확보한 것이 일부가 아니라 전체 자료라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해커들이 이 데이터베이스가 상하이 공안국 알리바바 클라우드에서 찾은 백업 자료라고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공안국 데이터베이스의 전국 인구는 약 10억 명으로 중공이 공식적으로 주장한 14억 2천만 명과 4억 명이 차이가 납니다. 그렇다면 이 4억 명은 어디로 갔을까요? 대답은 대규모 전염병으로 사망했다는 것이 합리적인 설명일 것입니다. 지난 몇 년 동안 모든 사람은 항상 중공의 제로 및 봉쇄 정책이 어리석고 사람과 돈을 낭비해 효율적이지 않다고 믿었습니다. 중공은 매번 대규모 인구 이동은 감염률이 높아질 것이라며 단지를 봉쇄했습니다. 사실 중공의 목적은 감염이 의심되는 구역을 봉쇄하고 사망자를 옮기는 수법으로 실제 사망자 수를 교활하게 은폐하는 것이었습니다. 봉쇄는 사망 소식을 차단할 수 있고 사람이 사망한 것이 아니라 이동한 것으로 보이게 해 실제 사망 수치를 더 효과적으로 숨길 수 있습니다. 또 사람과 사람의 지역사회 연결고리가 없어지면 사망 사실을 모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상황은 몇 달 전 신장 관리들의 회의 중에 찍힌 동영상에서 한 관리가 봉쇄를 완전히 해야 사망자 수를 은폐할 수 있다라고 말하며 우리가 몇 명이 죽었다고 하면 사람들은 그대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해 은폐의 증거가 됐습니다.
그리고 2022년 11월까지 전염병은 중국에서 더 큰 규모로 확산됐습니다. 중공의 제로 정책은 더 이상 사망자 수를 은폐할 수 없어 백지혁명을 이용하여 봉쇄를 풀었습니다. 또 그들은 중공이 인간 생명을 경시하는 것을 숨기기 위해 사회 집단 면역을 구실로 국민들이 대거 죽어가는 상황을 은폐한 것입니다. 칸중국의 보도에 따르면 파룬궁 창시자 리 대사가 중공이 3년 이상 전염병을 은폐하고 있다며 중국의 이번 전염병은 이미 4억 명이 죽었고 이 전염병이 끝날 때는 총 5억 명까지 사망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리 대사는 지난번 사스가 발생했을 때 중국에서 2억 명이 사망했다고 말했습니다. 몇 년이 지난 후 중공은 인구가 감소한 것을 발견하고 즉시 두 자녀와 세 자녀 정책을 내놓았다고 말했습니다. 신는타오는 중공의 은폐로 실제 수치를 얻을 수 없지만 합리적으로 계산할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2022년 7월 중국의 14억 인구에서 상하이 공안국 데이터베이스의 10억 인구를 빼면 4억 명에 이르며 신분증이 없는 어린이 1억 명을 빼더라도 최근 몇 달 동안 전염병 발생으로 인한 사망자 수가 급격히 증가한 것을 감안하면 3년의 기간에 중국의 전염병 사망자 수가 4억 명이 넘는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중국은 인구가 많아 매년 정상 사망자가 1,000만 명 이상이라 전염병 기간 동안 연간 사망률이 10배 증가해도 중공의 전체주의적 통제하에 사망자 수는 은폐될 수 있습니다. 중국에서 휴대전화 사용자가 급감했다는 이전 뉴스도 중국 인구가 대량으로 사망했다는 사실을 입증합니다. 신는타오는 중공이 중국 국가와 인민에게 해를 끼쳤고 여전히 전염병으로 인한 사망자 수를 은폐하고 있으며 인민에게 버림받을까봐 실제 상황을 은폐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하늘이 보고 있으니 중공의 멸망은 기정사실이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중공과 함께 매장되지 않고 구원받기 위해서는 빨리 생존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중국 사람은 하늘이 중공을 멸할 때 안전을 보장하려면 삼퇴를 해야 합니다. 큰 역병에 직면했으니 공산당, 공청단, 소선대를 탈퇴하는 웹사이트로 이동하여 가명으로 등록하고 조직에서 탈퇴하면 됩니다. 한 독자가 남긴 메시지입니다. 3년 동안 4억 명이 넘는 사람이 죽었다면 하루 평균 30만 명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군에는 수십 개의 읍과 수백 개의 마을이 있습니다. 지난 한 달은 평소보다 더 많은 사람이 사망했고 사망자 수는 격동적입니다. 현재 시골 어디에서나 장례식을 볼 수 없으며 많은 도시에서는 화장을 하려 해도 몇 달 동안 기다려야 합니다. 나는 계산기를 사용하여 2,000개 이상의 현에서 하루에 180명이 사망하면 1년에 1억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사망한다고 계산했습니다.
더 주목할 만한 것은 신런타오는 기사 공안국의 데이터베이스의 유출은 4억 명이 사망했음을 증명하는 것이다. 이 뉴스를 게시한 칸중국 웹사이트는 해커들의 집중 공격을 받았습니다. 이는 분명 중공의 아픈 부위를 건드렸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